북쪽에서부터 차가운 공기가 밀려 내려오고 있습니다. 눈과 추위에 대비하셔야겠는데요. 충청 이남 서해안에서 시작된 눈이 오늘 낮부터는 충청과 호남 내륙 그리고 제주도로 확대되겠고요. 오후부터는 서울, 경기도와 일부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눈이 오겠습니다. 특히 충남과 호남 지역에 많은 눈이 예상돼 피해 없도록 대비를 하셔야겠는데요. 모레까지 충남과 전북 서해안 등에 오에서 십 센티미터, 많게는 십오 센티미터 이상의 많은 눈이 내려 쌓이겠습니다. 그 밖에 충남과 호남 내륙에는 내일까지 이에서 팔 센티미터, 서울을 비롯한 그 밖의 지역에는 오늘 일 센티미터 내외의 눈이 예상됩니다. 한편 크게 춥지 않았던 어제와는 달리 오늘 아침에는 하루 사이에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겠습니다. 서울의 현재 기온이 벌써 영하 육 점 칠 도까지 내려간 상태고요. 바람이 불어서 체감온도는 영하 십일 점 삼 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옷차림 든든히 하시길 바랍니다. 곳곳에 구름이 끼어 있고요. 울릉도와 충북, 전북 일부 지역에는 눈이 살짝 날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중국 북부지방에 위치한 차가운 대륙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강원 동해안에는 벌써 십 일째 건조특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기가 무척 건조한 만큼 화재 예방에 계속 신경 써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서울의 최고기온 영상 일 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남부지방은 광주와 대구가 사 도, 부산 칠 도로 어제보다 낮겠습니다. 현재 동해 중부 먼바다와 제주 남쪽 먼바다에 풍랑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오후부터는 대부분의 해상으로 특보가 확대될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선박들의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다음은 내일과 모레의 날씨입니다.